핫키워드 시간입니다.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가 인간의 업무를 대체하는 시대가 머지않았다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이 채용 시장에도 에이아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가 직접 지원자를 심사하는 건데요. 이 컴퓨터가 취업의 당락을 결정하는 시대, 핫키워드에서 알아봅니다.
네, 이미 에이아이가 공장에서 기계를 만드는 것은 물론 음식을 배달하고 모조품을 감별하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채용 시장에 에이아이 기술이 도입되었다니 언뜻 들으면 잘 상상이 가지 않는데요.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네, 바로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는 건데요. 최근 취업문이 좁아지면서 바늘구멍이라도 뚫겠다는 심정으로 이미 합격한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나 이 선배들의 자기소개서를 베끼는 경우도 잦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만 장의 자기소개서를 검토해야 하는 면접관이 과거의 자기소개서까지 들춰보며 표절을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럴 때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편의점 씨유를 운영하는 종합유통업체 비지에프 리테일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공개된 논문이나 문헌, 또 기존 합격자의 자기소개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문장이 같으면 에이아이가 표절로 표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난 상반기에 통과하지 못한 지원자만 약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와, 좋은 방법이네요. 기업들 입장에선 불성실한 지원자를 가려내는데 큰 어려움을 겪었을 텐데 이렇게 에이아이를 활용해 자기소개서의 표절 여부를 확인하는 게 채용 시에 큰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장이나 단어를 조금씩만 바꿔도 자기소개서의 분위기가 달라지는데 이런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확인할 수 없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으로 단어만 조금씩 바꾸며 이른바 꼼수를 부리는 지원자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자소서 답변에서 기존의 자기소개서와 문장 구조나 대응 요령 면에서 비슷한 측면이 있다고 하면 표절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즉, 기계라고 해서 단순히 문장이나 단어가 일치하는지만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글의 맥락까지 살피기 때문에 자칫 참고만 하더라도 표절로 분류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에이아이가 자기소개서를 검토할 때는 이 진부한 답변보다는 자기만의 생각이나 철학, 창의성이 돋보이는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에이아이로 심사하는 것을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기업은 롯데그룹인데요. 이 롯데의 경우 기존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는 물론 외부에서 구한 자기소개서까지 총 오십억 개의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토대로 중복되는 단어가 다섯 개 연속으로 나오면 표절로 판단하는데요. 이를 통해 올 상반기에만 이 퍼센트의 지원자가 서류 전형에서 탈락했다고 합니다.
또 롯데의 경우 에이아이를 면접에서도 활용하고 있는데요. 해당 시기에 롯데그룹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미지나 키워드가 있다면 구직자가 쓴 자기소개서에 해당하는 단어가 적힌 부분을 표시해주는 겁니다. 이를 통해 지원자가 회사와 얼마나 맞는 인재인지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참고가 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객관적으로 지원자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마련되기 때문에 특정 지원자에게 가산점을 주는 일이 줄어들어 투명한 채용 문화가 마련될 수 있어서 더욱 긍정적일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에이아이로 자소서를 평가하는 기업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에스케이그룹은 서류 심사 단계에서 에이아이가 인재 적합성을 분석하고 씨제이그룹의 경우 서류 전형에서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요약하고 중요한 부분을 강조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소서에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한 이유는 이 박하연 아나운서가 언급했다시피 효율과 공정함 때문인데요. 실제로 에스케이씨엔씨에서는 자사의 에이아이 채용 서비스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시범으로 적용해본 결과 에이아이는 일 인당 삼 초씩 지원자를 검토하며 면접관이 하는 것에 비해 소요시간을 칠십분의 일로 단축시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면접 담당관의 특성과 컨디션에 따라 달라지며 이 자소서의 심사 기준이 에이아이를 통해 공정하게 이뤄질 수 있게 된 셈이죠.
와, 칠십분의 일이라니 정말 엄청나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네요. 예, 게다가 에이아이가 직접 회사에 맞는 인재인지를 판단해 줄 수 있다니 면접관은 다른 채용 준비에 더 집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채용은 면접에서도 이용되는데요. 이 소프트 개발 기업 마이다스 마이티는 아예 직접 개발한 에이아이 프로그램으로 면접을 봅니다. 지원자의 얼굴을 세밀한 움직임을 관찰해서 지원자의 침착함과 업무 능력을 파악하는 데 활용하는 거죠. 국내에서는 아직 소수의 기업이 에이아이 채용을 활용하고 있지만 해외에서는 이미 아이비엠, 유니레버 등 이 세 개 기업이 에이아이 채용을 쓰고 있고 일본에선 많은 회사들이 에이아이 면접관을 통해 이 재택 면접을 실시하며 지원자와 기업 상호 간의 교통비도 절감하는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온 지 불과 몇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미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채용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그럼에도 기계가 자소서의 표절 정도는 가려낼 수 있을지언정 얼마나 좋은 인재를 가려낼 수 있을지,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드는 거는 사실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실제로도 취업 포털 커리어가 인사 담당자 삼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에이아이 채용에 대한 생각이라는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오십사 점 구 퍼센트가 에이아이 채용 과정에 대해 부정적이라고 답했는데요. 대부분의 이유는 경험으로 얻은 인재를 보는 눈을 활용할 수 없어서였습니다. 이 때문에 아직은 에이아이 채용이 참고 자료로 쓰이는데 불과하지만 에이아이 기술은 지금 이 순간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니 앞으로의 취업 준비생들은 기술의 발전과 함께 에이아이 채용이 보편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늘 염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